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
미안해 눈물 고개 인도 미열 고개 하얀 아플 너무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이 천사줄 못 괜찮아 되돌아보고 뒤돌아보고 맨발로 절겨 절겨 끌려가신 이 고개 한마리 메아리 고개. 아, 아, 빈속에 그냥 술을 너무 처먹었다. 아, 그냥 앞이 보이지도 않고 그지겠네. 아이고, 인생사가 고달프요. 기집양 팔자 대음각 팔자라고. 인형 팔자가 딱 그 짝이 내길이. 아이고, 저 서방 새끼 찾아 떠나는지 어디로 갈까나. 뭐야? 아유, 안녕하시오 어르신. 아니 여기 뭐 달라고 이렇게 서 있는가? <laughs> 아이고, 이게 어찌 이렇게 기레기가 겁나게 길다. 여보시오, 말 좀 해봐. 말 좀 해봐. 아, 이 할아버지도 나를 무시하네. <laughs> 야, 아, 그건 그렇고 내가 혼자 술 처먹으려는 게 그 시간데. 우리 할아버지 내가 술 한 잔 줄까? 나랑 한 잔 같이 하실라요? 아이, 어머니.
어머, 근데 이 할아버지가 도대체 누구야? 어, 이 할아버지가 언니, 저 할아버지가 누군지 아시오? 할아버지 아시오? 잠깐만, 내가 몰라서. 근데 언니, 저 할아버지 알아? 저기 할아버지가 뭐 하시던 분이시오?
모르겠지?
그러니까 무슨 일 했는데?
밥 먹여줬지.
밥 먹여줬어? 어디 가면 그러면 나도 밥 얻어 먹을 수 있을까?
다리 밑에.
개뿔 다리 밑이 한두 개냐고. 어디 다리 밑구녕으로 가야 되는데?
음성 다리미.
그래야? 아, 뭐 개뿔이라 그러면 거기나 갈 거 뭐더라 이렇게 여기를 쫓아다녔는. 아이고 진짜. 야, 이 할아버지가 그 할아버지야? 어머, 그럼 내가 잘못했네. 아이고 할아버지, 제가 술 한잔 드리고 큰절 한번 오릴라요. 여기서 뵙는구나. 아이고. 야, 근데 할아버지, 아니 그렇게 왔는데 내가 술 한 잔을 더 드려야 쓰겠네 그럼. 아이고, 근데 할아버지 술 한잔 하시오. 근데 내가 좀 쪼까 좀 싫어요겠네. 너무 높아갖고 내가 좀 올라타야 쓰겠어. 할아버지? 어, 아, 아, 아. 지금, 지금 웃었어? 지금 웃었어? 내가 그렇게 웃기시오? 그러지 마라. 내가 지금 비록 꼬레진 이래도 있잖여. 한때는 겁나게 잘 나가는 년이었어 나가. 아주 빼달것도 딱 신고 미니스커트 딱 입고, 아 동네 한번 또 짜면은 그냥 그지기. 아유, 총각술동부터 시작해갖고 우리 그냥 어르신까지 춤을 결결결결결결 그러니까 내가 그런 년이었어 나가. 아이고, 거기다가 금상춤을 하고, 아유 또 시집도 겁나게 잘 갔다는 거 아니야 나가. 자크지 부지런하지 돈 잘 벌지. 거기다 이 낫반짝은 또 반짝이려려려 해갖고 밤에는 또 올매나 또 확 끊어든가. 아이고 뭐 하나 빠지는 거 하나 없는 그런 서방을 만났다는 거 아니야. 거기다가 그냥 동네에서는 잘난 년이 시집 한 번 잘 갔다고 미자년 숙자년 해갖고 얼마나들 부러워하던가. 아이고 나 참말로.
어, 여기 하나.
그러면 뭐 할 것이요? 지금 꾸레지는 이런디.
좋은 작품 찍으세요.
그렇게 인생이 겁나게 잘 풀리던 년이 아 인생 까베기 마냥 베베 꼬이기 시작하더만어. 아 이 똥물에 튀겨도 시원찮을 수박놈이 노름질에 돈 날려, 기집질에 돈 날려, 거기다가 그냥 이 대가리에 똥만 차갖고 돈 벌어서 나간다고 집구석 나간 지가 벌써 십 년이나 넘었다는 거 아니겠어? 남들은 그럽디다. 아 그런 호랑말코 같은 수박 다 잊어불고 새 출발해서 발전하고 지를 뭐 달라고 그렇게 생고생을 하고 다니냐고. 말이 그렇지 요즘 어떤 인간이 나 좋다고 우리 줄줄이 사탕 내 새끼들 책임질걸요. 책임져봐야 천덕꾸러기가 될 거 뻔히 아는데 애비한테 버림받은 자식들, 애비한테까지 버림받게 할 순 없지 않소. 내가 꼭 찾을 거요. 요 인간을 꼭 찾아갖고 네 새끼하고 인연 고생시킨 거 내가 꼭 보상받고 말 거요. 내가 내가 죽어서라도 꼭 보상받고 말 거라고. 내가 유명하고 인간을 또 어디 가서 찾나. 어미 또 술 한잔 먹고 또 팔도강사 또 찾으러 가야 음이 아유 내 안주가 어디 갔냐. 캬, 오늘 술맛이 쏘다. 아, 아,
아따, 그 어르신 주민들이 내뺐네. 겁나게 떴네, 그거. 그거 좀 조용히 좀 하셔. 어?
아니 이게 뭔 소리야. 아니 어디서 개가 짖는 소리가 막 들리고 지랄이. 아니 나의 말씀에 태클을 건 놈이 도대체 어느 놈이야? 어? 하! 어쭈! 여보시오! 여보시오! 내 조카 있나 보시오? 여기가 당신 안방이요? 여기 전세 냈어? 이걸 확 그냥 오늘도 그냥 죽여볼라.
아가, 어르신 피곤하시다.
존말할 때 싹 꺼져라. 에?
아, 또 오늘도 들이대는 인간 또 하나 나오네. 여봐. 아이. 아이고, 내 꼬라지 본 게. <laughs> 오늘 대꼬라지 본 게 그냥 생또 인생 막창을 겁나게 탄 것 같던디. 나도 오늘 기분도 꿀꿀하고 그 지겼네. 우리 저승 몰아주기 한 판 할 거나? 야, 야, 있나봐. 야, 이, 있나봐.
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 고맙다 고마워.
너 오늘 나한테 뒤졌다.
아이고 고맙다 고마워. 아이고 안 그래도 어, 한 놈만 걸려라 한 놈만 걸려라 겁나게 그 염불하고 있는데
어, 여기나. 야, 뭐 할부잖아.
이거 아쉬운 대로 이거 이거 기십년이라도 이거 그냥 보내볼까 보다. 이게 시장. 아유 내 진짜 아유 아유
아우, 아우, 이게 또 같지 않은 게 또 들이대네. 야, 쳐봐. 쳐봐! 나도 이 꼬라지로 사는 차라리 죽고자 아픈 게 네가 오늘 나를 죽여주면 내가 겁나게 감사 감사 할란 게. 야, 쳐. 야, 죽여봐. 쳐봐. 이거 어디지 이게.
아이 조망 많은 걸 그냥
<laughs> 이게 어디서 연탄집게를 들이대고 지랄이야 이게 확 그냥.
막았냐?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왜? 왔다 어쩔래?
술 처먹으시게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잠이나 자든가 어디서 술 꺼져 이게.
어쭈.
아유 씨.
야, 야, 일로 와봐.
못 가.
야, 너 내 대고빠 원위치 시켜놔라.
예병 아우 걸려도 꼭 이런 거지 같은 게 걸려가지고 아우.
그래, 알았어. 너 오늘 나한테 뒤졌다. 야, 너 나 오늘 나 쳤냐?
그래 쳤다 어쩔냐.
아, 야, 네가 나 술 처먹는데 술값 한번 보태준 적 있어?
아
어? 아이고야, 꼬레지를 철철 공개. 언년이 네 마누라인지 몰라도 그냥 팔잖아, 인형 팔잖아. 똑 깎았다, 야. 아이고, 정말로.
아따 이게 보다 보다 하니까 이게 조망 많은 게 너 진짜 한번 더 죽여볼.
어머, 저거 어디서 많이 본 인간이요, 저거. 여보시오, 저거 얼굴 한번 봅시다.
야 보긴 뭘 봐. 그 아저씨 오늘가 쟤도 좋은지 알고 그 가던 길이나 가시오.
아니, 아니, 근데 이제 갈게요, 내가 알아서 가려는 게 얼굴 한 번만 더 보잔 말이오. 어머, 당신, 당신 애들 아버지 맞지라. 당신 애들 아버지 맞지라.
그 사람 잘못 봤으니까 빨리 꺼져보려고.
아이고, 여보.
내가 당신 살리려고 애들 농집에 다 맡겨버리고 지금 이 꼬라지로 몇 년인 줄 알아. 차라리 뒤졌다는 소식이라 들었으면 내가 복이나 하고 살 거 아니오. 어메 내 팔자여.
그런 게 이 남편 기다리며 애들이나 잘 키우지.
어메.
못한다고 시끄러운 나서 이 고생이요. 어? 야, 이 꼬라지가 이게 뭐냐 꼬라지가. 아따 참말로 그냥 나가 기다리고 있으면 돈 벌어갖고 금이 아니 한다고 했냐 아니었냐. 아이고 저, 참.
그래서 그래서 돈 벌었어? 벌어서 지금 이 꼬라지로 다니는 거야? 어?
아이고 여자가 이렇게 남자가 하는 일이 이렇게 말이 많은지 모르겠네.
어.
걱정하들들들 말어. 이제부터는 그냥 돈 그냥 긁을일만 남았은 게 당신은 이제 고생 끝, 행복 시작이다 그 말이야.
참말로? 어머 저 인간이 돈을 벌긴 벌었나 보네 저거.
아유,
어머, 야 돈 어디냐? 돈 번돈 다 어디 있어?
돈?
어, 돈 어디 있어?
자, 봐봐. 자, 봐봐.
여기 뭐 이게 이게 뭔디?
요거에 그냥 당신이 그냥 겁나게 좋아하는 돈이다 그 말이요. 재수부터 이거.
어머 저기 수풍기야 보다 수풍기야 보다. 어머 그래야?
응.
야, 어머 줘봐봐 빨리.
나가 말이요.
응 응.
십 년 동안 개고생할 때는 한 번 꿈에도 안 나타나더만 너는 지금 운도 좋게 그냥 그냥 목돈을 거머쥘만 한 게 눈앞에 딱 나타나냐.
아이고, 이제 나는 팔자 폈어. 이제는 고생 끝이야. 아이고 우리 놈아.
사실은 말이요.
어,
나가 어저께 밤에 저기 음성 다리 밑에 잠을 잤는데 말이요. 겁나게 좋은 꿈을 꿨다는 거 아니었어.
어, 응이.
그냥 용 이천 마리야 그냥 저기서부터 그냥 저까지 그냥 그냥 구름 타고 오는데
어, 겁나게 좋은 꿈인데 그것이 어미나.
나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냐.
그래서
그래갖고 요 요 요 요 요 요 요따가 그냥 한 방에 그냥 오리겠다는 거 아니오. 이제부터는 말이요, 너나 우리 자식이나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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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신 그 세계동 할아버지께서 하신 것처럼 남들도 도와가며 살 수가 있다고. 이제는 이거 어, 기다리기만 하면 돼.
이제 이것이 무엇이요?
어?
이거 복권 아니요?
어.
어메 인간 정신 못 차렸어.
이게
정신 못 차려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그럴 줄 알았어.
계속 이씨.
그럴 줄 알았어. 야 인간아, 돈을 벌어서 남들을 도와줘? 야, 저 제이동 할아버지는 없어도 도와줬어 인간아. 어이? 어메, 니하고 틀린 게 뭔 줄 알아? 저 제기동 할아버지는 이 마음, 이 마음이 돈이었어. 이 무식한 인간아, 알라면 제대로 알아. 어? 야, 그 주제에 너무 도와줄 생각하지 말고 시기속에 있는 애들이나 도와주란 말이야 인간아. 어메, 아이고 왼수 왼수 어미.
아유, 저 예편내가 이렇게 재수없게 그러니까 이게 나가 되는 일도 안 되는 거 아니야. 아유 그냥 재수없어 그냥. 아유 그냥. 에이 진짜 에이 에이 씨.
제발 좀 정신 좀 차리시오. 가장이 돼가지고 능력이 안 되면은 노가다를 뛰든가 하다못해 박스라도 주워갖고 우리 애새끼들 입에 불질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.
이 예편자가 너 뭐 뭐? 뭐 뭐라고? 박, 박스를 주스냐? 나보고 박스를 주스라고? 이 예편자가 이게 스방하는 지나가는 개새끼 똥딱지만 못하게 생겨도 유분 쓰지? 이게 말이면 다 말이잖아. 에이 예편자야. 에이 진짜 에이 에이.
그러면은 뭐 먹고 살라고? 뭐 먹고 살라고 아직까지 이 꼬라지로 다니는 거예요?
걱정 한 덜덜덜덜덜 말어. 나가지고 지금까지 그냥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은 게 요거에만 잘 풀리면 그러니까 복권? 지나가는 개새끼 중이다 이거.
아니 그러면 또 뭔 지랄 하려고?
네.
또 뭔 일을 또 벌려놓은 거야 또?
나를 좀 봐봐 나를.
뭘 봐 보기는.
하여간 총발 날리고 부식한 년이 뭐 패션에 대해서 뭐 알겠어. 어? <laughs> 그게 말이야. 일로 와 잘 들어봐. 이 패션의 초점은 말이요, 옷을 얼마나 얼마나 잘 입었냐에 달렸어. 이게 윗도리는 이렇게 <coughs> 따입고, 어? 바지는 <coughs> 이렇게 흘렁 하얀 이 와이셔츠에 요 넥고다이에 요 선글라스까지야. 요거이 요즘 유행한다는 바로 그 엣지 컨셉이다 이 말이야. 이 구시가. 아유 답답해. 아유
아니 그런 게 엣지고 도치게 뭘 하겠다고 뭘 하길래 이렇게 연설이 기냔 말이여.
모르겠냐? 파파파파파 파파파파 패션 모델.
아, 아우 뒤야. 아주 이제는 네가 하다 하다 별지랄을 다 하는구나 네가. 아우
예? 사람은 말이요, 자기에게 딱 맞는 직업을 가져야만 성공하는 법이요. 그래갖고 나가 이 대구밖에 겁나게 그냥 굴린 끝에 누가 아다시피 나가 이 패션 모델의 기본 조건은 완전히 갖춘 꼬라지 아니요.
어.
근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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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워킹이 잘 안 되더란 말이에요. 워킹이. 그래갖고 나가 이 워킹을 배우려고 그 유명하다는 모델학원에 갖다 준 돈만 줘도 집 한 채가 더 먹으러 뭘 알기나.
아, 아유, 아유, 어머니, 뭐, 집, 집 한 채?
그럼
집 한 채를 갖다 처발랐다고? 어머니, 환장 어긋는 거.
그래, 그러면은 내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 집안 채널 달린 그 워킹인가 저킹인가 한번 그거 좀 내가 한번 봐야 쓰겄다.
보고 잡냐? <laughs> 그러면 지금부터 환상적인 워킹의 세계가 펼쳐진다. 잘 봐라, 잉? 자, 이거 들고 있어.
참, 별별 거 다 시키고 앉았네.
잘 봤지? 자, 이제부터는 그냥 돈 들고 투자하겠다는 놈들이 그냥 줄을 설 거이다, 이씨. 그걸 알긴 알아.
놀고 자빠졌다 야. 어? 뭐? 돈젤 놈이 스폰서가 줄을 딱 쓴다고?
그러지.
아이고, 내가 봤을 때 이건 있잖아. 정신병원에서 어? 줄을 쭉 쓰겄다 인간아. 아이고 참말로.
염병한데.
야, 근데 나도 모델 오면은 째까 좀 들은 게 있어서 아는데 말이야. 이 모델 오면은 있잖아. 여보, 이 세수 때와는 그렇다 치더라도 있잖여. 다리가 겁나게 길어요 한다고 들었는데 <laughs> 지금 유다리로야. 아이고 내 기가 막혀서 나가.
아, 무식한 년이 보기는 잘 봤네. 그냥 네가 알다시피 나가 이 세수 때는 완벽하지. 근데 이 다리가 긴 거를 모르네 이게. 아, 참.
자, 요 다리가 길어? 요 다리가 길어 이게? 난장이 똥자루만 해갖고 야 지나가는 개새끼가 웃겠다. 이연병아, 주제를 알아라 인간아. 아유.
삼십, 칠십 죽이자냐?
삼십, 칠십?
그러지.
알라면 제대로 알아. 너는 어? 여가 삼십이야. 여가 여가 삼십이고 여가 칠십이요. 어?
아이, 뭔 개소리여. 이 나가 이 모델의 조건을 완벽하게 갖췄다고 했건만 무슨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짓거리고 있어.
너는 그 말을 믿냐?
그럼
다 네 돈 빼뜨려 처먹으려고 사기친디요. 어? 잘난 척을 혼자 다 하고 돌아다니면서 그래. 어? 지금 아직까지 똥구름 잡고 다녀? 아직도 구름 타고 다니냐고?
참말요? 아유, 내 돈.
좀 이제는 제발 좀 정신 좀 차려. 어? 집에 있는 우리 애들을 생각하란 말이여. 내가 많은 걸 바라냐? 그냥 우리 애기들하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도 한 집에서 알콩달콩 사는 그거 하나 바라는데 너는 그것도 못 들어주냐? 그것도 못 들어주냐고. 아, 아, 아. 아유 내 팔자.
도대체 내 인생이 어디서부터 도대체 내 인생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냐. 나가 미친놈이야. 나가 나가 미친놈이야. 나 같은 놈은 그냥 죽여버려도 된다고. 여러분들, 뜬구름 잡는 동안 저 뒤에 있는 저 자식들 피눈물을 흘립니다. 여보, 내가 잘못했네. 나 오늘 자네 만나서 배운 게 많네. 그만하고 집에서 가자.
아유 됐어. 이제는 내가 못 살아. 나는 이제 죽어도 이렇게 못 살아.
그러지 말고 우리 식구석 돌아가자.
됐다고. 네가 이제 애들하고 살아. 내가 집구석 나가서 나도 홀로 한번 살아볼란게 네가 한번 애들하고 한번 살아봐.
이렇게는 안 되겠네. 좋다. 아우, 그럼 나가 이거 큰맘 먹고 우리 마누라 기분 좀 풀리라고 재롱조가 좀 떨어야겠다. 옛날부터 인연이 내가 마 각설이 타령 한번 했다 하면 그냥 똥구멍을 들실들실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어. 그 우리 마누라 풀리라고 각설이 타령 한번 들어가보자. 아이씨가! 얼씨구나 들어간다. 절시구시구 들어간다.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왔어. 어, 어, 품바가 잘 먹은다. 한 발 가지 닭이 두 발 가지 까마귀 세 발 가지 통로비 네 발 가지 당나귀 먹는 길은 아니다. 지리고도 지리고도 자리고 품바 품바가 잘 먹는다.
있잖아 한 잔을 들고 나보니 이소에 계신 우리 낭군 통일개기만을 기다리고서
이 자라 한 장을 들고 나 보니 이것이 열렸는데 전혀 정답 없겠냐마.
삼자나 한 잔을 들고 나보니 삼팔천이 가르고 막혀 저 처자 팔두고 아사자
사자라 한 장을 들고 나 보니 사주팔자 기박하여 각설이가 달렸구나.
오자나 한 잔을 들고 나보니 가며 운전절시 있는 대로 보태주소.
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, 부모 형제 모두 여러분,
인생살이가 고달프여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
슬픈 일도 있사오니 슬픈 일은 다 버리고
좋은 일만 생각하며 이게
여기 가정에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비나
행운이 여기 있는 각설이가 비나 이다.
아, 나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구만. 아이고, 여보 마누라, 어때?
어?
조금 기분 좀 풀렸어?
아유, 간만에 스트레스가 조금 풀린다.
풀렸어? 여보 마누라, 이리 와봐.
어?
나도 이제까지 그냥 허황된 꿈만 쫓고 산 인생 다 청산하고, 나도 이제부터는 남자답게, 남편답게, 애들 아버지답게 그냥 열심히 한번 살아볼라네.
참말로 약속했어?
참말이지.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 내가 그 입으로 하겠냐?
그러면 이번 딱 한 번 마지막이요.
그냥 딱 한번 마지막.
알았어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내가.
여러분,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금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음식에는 빠질 수 없는 소금, 요즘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황금, 그것보다 더 소중하고 더 중요한 게 바로 지금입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열심히 웃고 신나게 즐기시기를 바랍니다.
와, 우승아 겁나게 멋있다. 어떻게 이렇게 멋있어졌다 나 갑자기.
내가 원래 멋있었어.
야, 와, 어,
여보 마누라, 이참에 우리 인생을 다 청산하는 의미로 우리 뒤에 본 게 북장구도 있구만.
어, 어.
북장구도 신나게 한번 치고 새끼들한테 한번 가볼까나?
그래, 또 오늘 또 그냥 우리 또 축구도 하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먼저 응원을 해주자고. 어, 응원을 하고 신나게 한번 그냥 놀다 가자.
그래, 아니야, 아니야. 그 다음에 북장구로 신나게 합니다.